여러분 안녕하세요. 평화부동산입니다. 금요일 알아볼 내용은 계약갱신 요구기간내 임차인 이사 동의 시 확인서 작성 방법 예시입니다. 예, 계약갱신 요구기간 만기일로부터 육 개월에서 일, 이 개월 전 사이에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안 하고, 어, 이사를 가야 된다 라고 했을 때, 어, 확인서 작성 방법 예시입니다. 아, 소재지 서울특별시, 예, 서울특별시, 예, 은평구 백칠십육 응암푸르지오 아파트 몇 동 몇 호. 예, 요거는 이제 그 물건지별로, 어, 맞게끔 수정하면 되겠죠. 위 소재지에 거주하는 임차인은 매수 손님이 있을 경우 집을 잘 보여주기로 하며, 집이 매매되었을 경우 매수인은 잔금일자 또는, 아, 여기 매수인이 아니죠. 임차인은, 음, 집이 매매되었을 경우 임차인은 잔금일자 또는 상호 협의한 일자에 맞추어 이사하기로 한다. 통상 이제 잔금 일자에 맞춰 가지고, 어, 임차인이 이사 가고 매수인이 이사 들어오고 통상 그렇게 되죠. 그런데, 어, 이게 이제 매도인이, 어, 자금 여력이 있다. 그러면은 그 이 매매 잔금 일자보다 먼저, 어, 임차인을 내보낼 수도 있겠죠. 단 매매 계약 통보일로부터 이사일까지는 적어도 이 개월 이상은 주기로 한다. 여기 이제 이 개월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서로 협의하기 나름이죠. 뭐 일 개월 반 정도라든가 그러면은 한 사십오 일 정도 되잖아요. 일 개월 반이나 뭐 이 개월 또는 뭐 삼 개월이 될 수 있겠죠. 요거는 서로 협의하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이제 단 매매 계약 통보일로부터 이사일까지는 적어도 이 개월 이상은 주기로 한다. 통상 한 달 반에서 삼 개월 사이가 많지요. 만약 집이 매매되었는데 임차인의 변심으로 이사를 안 할 경우에는 손해배상 금액으로, 어, 몇 천만 원을 임대인에게 주기로 한다. 그럼 여기 몇, 손해배상 금액으로 얼마를 정할 것이냐? 그러면은, 어, 매매 계약금의 두 배 정도로 측정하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제 임대, 임차인의 변심으로 이 매매 계약이 해지가 되었다. 그러면은 매도인은 매매 계약금의 두 배를 매수인에게 줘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이제 통상적으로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작성한 날짜가 되겠죠. 오늘 일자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육일인데 요것은 이제 확인서 작성하는 날짜가 되겠죠. 여기서 이제 확인서 작성하는 시점은 언제로 볼 것이냐. 어, 그러면은, 어, 통상 이제 집을 내놓게 될 때가 되겠죠. 예. 그래서, 어, 임대인은 집을 팔아야 되겠다고 결심을 한 상태고, 그 상태에서 임차인한테 통보를 했더니 임차인이 아, 이사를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때 확인서를 받으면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임대인 주소, 주민번호, 연락처, 성명, 그 다음에 뭐 사인하던가 도장을 찍던가 하면 되고요. 임차인도 주소, 주민번호, 연락처, 성명, 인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게 이제 한 장의, 어, 계약갱신 요구 기간 내 임차인 이사 동의 시 확인서 작성 방법, 예, 이런 식으로 작성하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어, 기타 이제 참고사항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날 계약갱신 요구권이 시행이 됐죠. 발표 및 바로 시행이죠. 기존 그러면은, 어, 시행이 됐다. 그러면 이제 기존 계약기간 플러스 이 년. 예, 기존에 이제 뭐 이 년을 살았든 사 년을 살았든 육 년을 살았든 팔 년을 살았든, 음, 그거 완전히 무시되고 플러스 이제 이 년을 더 살 수 있는 게 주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법 시행 후 계약건부터 뭐 전세든 월세든 계약건부터는 이제 이 년으로 통상 계약을 하잖아요. 이 년 계약하고, 예, 이 년 더 살 수 있는, 어, 계약갱신 요구권입니다. 예, 이 년 플러스 이 년이죠. 그러나 이제 이 법 시행되고 나서는, 음, 모든, 음, 전세 및 월세 임차인 분들은 그 몇 년을 샀던가 상관없이 이 년을 더 살 수 있는 것을 주-, 준 것입니다. 임차인이 이사 의향이 있을 경우에는 집을 잘 보여주겠죠. 혹시 임차인이 집을 잘 안 보여준다고 해서 집을 안 보고 매매 계약을 하면 입주를 못하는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매매 계약을 하고 계약금을 받으면 매도인은 임차인에게 임차 보증금의 십 퍼센트를 당일날 입금해주면 좋지요. 예, 통상적으로 이제 임차, 이제 임차 보증금의 십 퍼센트를, 어, 주지요. 그러면은 임차인은 그 십 퍼센트를 받아서 이제 이사갈 집을 보고 이제 계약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것을 이제 십 퍼센트를 만약에 임차인에게 안 내줬다. 그래도 뭐 법적인 그 제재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십 퍼센트를 먼저 주는 이유는, 음, 확실히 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이제 임차인이 돈을 받고 이제 이사를 갈 집을 알아봐라, 이렇게라고, 어, 확실하게 해두기 위해서 주는 겁니다. 단 전세 보증금의 채권 양도 설정이 되어 있다면 임차 보증금의 십 퍼센트를 임차인에게 주면 안 되겠지요. 예. 그래서 이사 시 전, 채권 양도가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은, 어, 이사 시 전세 보증금 전액을 은행에 반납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전세다 그러면은 이제 채권 양도 설정이 안 되어 있는 임차인들에게는 이제 임차 보증금의 십 퍼센트를 주면 됩니다. 계약갱신 요구 기간인 만기 육에서 일 개월 전 사이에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하여서 이 년 더 살기로 하였는데 임대인이 집을 매도한다면 매수인은 입주를 할 수 없지요. 이때는 당연히 임차인의 집을 안 보여줄 것입니다. 임대인이 실거주 이유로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한다면 임대인은 이 년 동안 거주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 년 거주를 안 하고 매도하는 경우에는 민법상 불법 행위 책임이 있지요. 단 피치 못할 사정일 경우에는 괜찮습니다. 뭐 이민을 간다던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피치 못할 사정이 무엇이냐라고 이제 정부에서, 어, 사례를 쫙쫙쫙 들어놓은 것은 없습니다. 예, 없기 때문에 이 피치 못할 사정, 예, 요거에 대해서 이제 논란이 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계약갱신 요구 기간에 집을 매매로 내놓을 경우에는 사전에 임차인에게 확인서를 받아 놓으면 좋죠. 만약에 이제 확인서를 받지 못하였다. 그러면은 매매 계약 시, 매매 계약 시, 예, 특약사항란에 임차인 이사 동의 문구를 기재를 하고 서명을 받아야 되겠죠. 그러면은, 어, 매매 계약 시에는 누가 누가 참석을 해야 될까요? 매도인, 매수인, 그 다음에 개업공인 중개사 플러스 임차인이 참석을 해야 되겠죠. 예, 요게 이제 새로, 새로운 이제 현상이죠. 미리 확인서를 받았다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확인서를 못 받았다. 그러면은, 어, 매매 계약할 때 임차인도 같이 참여를 해서 이 동의 문구에 서명 및 사인을 하고, 그 다음에 계약, 매매 계약금을 받았다. 그러면은 거기에서 전세보증금의 십 퍼센트를 그 자리에서 임차인에게 주고, 그 다음에, 어, 전세보증금의 십 퍼센트 반환, 음, 영수증을 받아야 되겠죠. 주택임대사업자 물건, 주택임대사업자, 아, 요즘 팔 년이죠. 예, 사 년짜리도 있기는 한데, 예, 팔 년, 팔 년짜리가 맞죠. 팔 년. 그리고 이제 앞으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의무 임대기간이 십 년이죠. 예, 그래서 그동안에는 이제 매매로 이제 물건을 내놓을 수가 없으니까, 음, 그 물건들, 그 다음에 임차인이 거주하는 물건들, 그러면 이제 통상 이 플러스 이니까 사 년 정도는 입주가 안 되죠. 그러면은, 어, 입주 가능한 매매 물건은 줄어들 수밖에 없지요. 그러면은 매매 가격도, 어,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가요? 입주 가능한 물건. 음. 그러니까 매, 입주 가능한 물건은, 음, 매매 가격도, 어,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아, 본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